빨리 다시 된다.
Cause you are my girl.
안녕하세요, 다둥이 복서입니다. 자, 오늘은요 레프트 바디 공격. 상대방 잽을 유도해서 그 잽을 슬리핑으로 피해서 레프트 바디 치는 공격, 요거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 이것도 잘 따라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이거 중요한 건 키포인트는 뭐냐면요, 최대한 슬리핑을 짧게 해야 되고, 짧게 하면 동시에 허리와 힙이 같이 돌아가서 레프트 바디, 복부, 명치, 옆구리 이 상태 이 두 군데를 가격을 해야지 어, 상대방에게 데미지를 입힐 수 있으니까 이 영상 제가 준비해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릴 동작은요, 어, 상대방을 왼손을 유인을 해서 제가 그 유인한 잽을 슬리핑으로 왼쪽으로 슬리핑을 한 다음에 명치, 상대방 명치 끝을 가격하는 이 동작을 제가 보여드릴 겁니다. 자, 이 동작의 제일 중요한 키포인트는 뭐냐면요, 상대방 잽을 어떻게 유인을 시키냐에 따라서 이 모션이 많이 달라지거든요. 요거 잘 보셔야 돼요. 상대방 잽을 제 얼굴 쪽으로 유인을 시킨 다음에 슬리핑을 했을 때 제 어깨 위에 레프트, 상대방 레프트 잽이 걸치도록 한 다음에 명치 끝을 가격하는 이 동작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 이 동작 유심히 잘 보시고 따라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자, 처음에 슬로우 모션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상대방 잽이나 이 스트레이트를 유도를 하기 위해서는 제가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이 동작을 계속 반복을 해주셔야지 상대방이 타이밍을 맞춰서 주먹이 나오기 때문에 그 나오는 타이밍을 맞춰가지고 왼쪽으로 슬리핑을 해서 상대방 복부에 가격하는 동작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자, 하나 둘 움직이다 나오면 나오면 쓱 피하면 앞으로 쏠릴 때 그냥 가격하는 이렇게 보시죠. 이렇게 툭. 자, 요거를 빨리 하게 되면, 자, 세 번, 하나, 둘, 셋, 이렇게 이런 식으로 툭. 이게 여기는 지금 명치에 들어간 거예요. 명치에. 명치에. 아니, 상대방이 명치로 들어가려고 했을 때 상대방이 이렇게 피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올 때 이렇게 피할 수 있으니까 요것도 유심히 잘 보시고 어떻게 치는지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가 하나, 둘, 셋, 피했을 때, 칠 때 얘가 이게 막았을 때, 막았을 때 옆으로 들어가요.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레프트 바디 공격. 다시, 다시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슥, 빡! 옆으로.
그리고 이렇게 막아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막으라고! <laughs> 다시. 어, 다시. 자, 하나, 둘, 셋, 슥! 빡! 이렇게. 그래야 옆구리에, 옆구리에 가격이 때문에 엄청난 충격을 또 입게 마련입니다. 자, 근데 예를 들어서 지금 한 방 여기 맞았죠, 한 방. 한 방에 맞았잖아요. 그럼 맞았으면 다음에 피했을 때 주먹이 어디로 갈까요? 맞습니다. 일로 갑니다. 일로 갔을 때는 굳이 여기 뗄 필요 없겠죠? 안쪽으로 들어가면 돼요. 다시 보시면 안쪽으로 들어갈게요. 하나, 둘, 셋, 슥! 안쪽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요. 명치로. 요렇게. 요렇게 들어가야지 상대방에게 어, 데미지를 엄청 크게 입힐 수 있기 때문에 이, 이 바디 공격, 지금 이 바디 공격을 어, 어떻게 하면 상대방 잽을 유인시켜서 내 페이스대로 왼쪽으로 슬리핑을 해서 옆구리를 칠 것인지 복부 그 안쪽 명치 끝을 때릴 것인지 판단을 빨리 하셔서 가격을 해야지 어, 이 게임이라든지 이 스파링 흐름을 잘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어, 이 레프트 바디 공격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요거 잘 따라 하셔서 또 열심히 또, 또 훈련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영상을, 이 영상을, 이 바디 공격을 제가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이걸 최대한 빨리 해서 어떻게 빨리 해가지고 바디를 세게 칠 수 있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다시 보겠습니다. 다시. 자, 보시면, 예, 하나, 둘, 셋, 쑥, 빨리 이렇게. 하나, 둘, 셋, 쑥. 순간적으로 빨리 피해서 빨리 이게 가격이 돼야지 빨리 하고 힘이 전달되기 때문에 상대가 충격을 많이 입습니다. 피할 때 살짝 허리를 같이 풀어줘요. 풀어주고 나갈 때 이 허리를 같이 돌려주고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대신 때리려고 주먹을, 주먹 빠지면 안 된다는 거, 요거 잊지 마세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시. 쓱! 이렇게. 다시 이제 옆구리로 들어가요. 옆구리로. 다시 이렇게. 쓱! 옆구리. 쓱! 빨리. 다시 이렇게.
Cause you are my girl.
아, 근데 맞았어요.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거 잘 보고 피해야 되는 거예요. 맞으면 안 돼, 사실. 이게 이북 되는 것 같은데. 아, 뭐. 하나, 둘, 쓱. 이렇게. 자, 제가 한 대 맞았는데, 이런 것도 감수해야 돼요. 맞을 수 있어요. 맞고 <laughs> 때리는 거, 요거 중요합니다. 자, 오늘 영상 이 옆구리, 이 명치, 이 끝을 제가 때리는 모습을 보여드리기 때문에 이 연습 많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